가자, 가자.
야, 거의 준비 다 됐네. 거의 안성 사람이다.
왜요?
안성에서는 이렇게 안전벨트를 안 매고 출발하는 게 국룰이야.
적응을 했네요.
그치. 안성에서 안전벨트 매면 안 돼. 매면은 도시에서 와서 유세 떤다고 욕한단 말이야.
아, 정말. 오늘 하루만 더 허락해 주시겠습니까?
근데 야, 그래도 그래, 우리는 매야지.
네.
그래.
우리는 매야지. 우린 공무원이니까.
그치. 자, 그 다음에 이제
운전하는 사람은 벨트를 원래 매야 한다.
이렇게 내비게이션 찍겠다 하면은 오,
오, 오. 근데 어쩌면 지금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
11시 방향입니다.
어.
도로에 이런 질서를 깨는 건 내가 아니었을까? <laughs>
아니지, 이게 도로의 질서가 그러니까 이게 안성 그 야생 상태인 건데 도시 운전자가 와 있으니까 흐려질 수밖에 없어. 너도 이 야생에 합류를 하는 수밖에 없다.
아, 내가 아직 융화가 안 됐구나.
그치. 지금 거의 지금 그 뭐랄까 안성 이주민인 거야 지금.
아, 안 되는데.
지금 다문화 정책 펼쳐야 돼.
<laughs> 아, 우리 또 안성 다문화 도시잖아요.
그럼.
<laughs> 또 제가 근무하고 있는 대덕면은 외국인이 정말 많습니다.
그럼요.
그래서 저희 내리 다문화 축제가
잠시 후
네.
매년 있거든요.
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11시
<laughs> 많은
방,
방향입니다.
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.
음.